부산에 온 외국인 관광객은 어디를 많이 방문할까? 도시철도 데이터를 이용해 외국인 관광객의 동선을 확인했습니다. 도시철도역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승차권 자동 발매기를 보면 언어를 선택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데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해당 언어별 이용자가 어떤 역에서 많이 탔는지 또 내렸는지 같은 정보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올해 시월 말 기준으로 외국어를 선택해 승차권을 산 이용객은 약 육십삼만 명. 외국어 이용객이 가장 많이 이용한 역을 봤더니 일 위 서면역, 이 위 해운대역, 삼 위 부산역 등 순이었습니다. 원도심과 해운대, 광안리 일대에 외국어 이용객이 몰렸고 서부산권은 사상역이 유일합니다. 이렇다 보니 소비 양상도 비슷했습니다. 올해 삼 분기까지 부산의 외국인 카드 전체 사용액 중 부산진구 부전동과 해운대구 우동, 중동의 매출이 오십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쏠림이 경제적 쏠림으로 이어지는 상황. 이런 추세를 개선하지 못한다면 도시 불균형 성장과 관광지 혼잡, 관광 만족도 저하 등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